있잖아. 저 전바닥
어, 했어? 왔어?
아니, 하지 마세요.
어. 아, 이렇게 쬐끔하니까 느낌이 안 나네.
어, 어, 뭐야, 얘.
어, 어. 자, 신선한 바다 바람도 있고. 아니, 세시하셔도 되고요. 예.
사장님, 이거 해주세요.
아들 천천히 가, 천천히.
오! 와! 이게 뭐야, 진짜 별걸 다 잡네.
우와, 진짜.
아, 이것도 해줄게. 이 별거, 어, 야, 크다.
와.
야, 잘 잡는다, 너. 야, 몇 마리째야? 야, 잘 잡네. 어, 잡은 건가? 어, 어, 어.
쏨뱅이가.
쏨뱅이 잡았어. 어, 야, 낚아채야 되는구나.
이건 한 개야.
아, 여기 카메라 있다.
오, 저기다 뒤에도 한 마리 잡았어.
어, 어, 와!
어, 전갱이 들어왔다, 전갱이.
전갱이래. 어?
저게 전갱이래.
이건 빨리, 빨리 오세요. 쟤들은 때려 들어왔기 때문에 막 넣으면 바로 잡혀요. 이리 가져오세요.
어, 저거 잡아야 돼.
자, 이건 전갱이라는 거고, 전갱이. 전갱이.
차기.
볼락, 볼락.
어, 저 영상 있어.
<laughs>
볼락. 이거는
아,
얘, 아, 얘
쏨뱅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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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저게 볼락이구나.
얘 얘기가 안 돼.
볼락, 뽕돌 잡았어. 오,
오!
이야, 쟤 잠을 잡네.
얘도 저거 얘 뭐야?
어, 저 아들들 잘 잡아.
근데 너무 전갱이를 잡아야 돼.
어? 이야.
공절문절.
완전.
제일 많이 잡은 것 같은데, <laughs> 여기.
아,
잘 잡네.
여보야.
숨 쉬어.
여보야. 어, 잡았어?
아, 아버지 한 마리 잡았어.
잡았다, 잡았다.
이야.
야, 뽕돌 잡아.
아빠 전갱이 잡았어.
뽕돌을 잡아.
아빠 화이팅!
너 이거 못 빼? 물고기는 못 잡아? <laughs>
와, 조신함이라.
옛말에 어? 그런 말이 있다. 낚시꾼한테는 딸도 안 준다는 말이 있다.
<laughs> 어, 여보야.
왜요, 왜?
잡았다.
낚시는 묘한 중독이 있어가지고 어?
어. 아.
어.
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끝을 못.
근데 그렇더라고.
뭐하냐, 너 혼자?
옛말에 그런 말이 있다니까요.
낚시 다니시는 분들은
낚시꾼한테는 딸도 안 보낸대.
얘는 뭐예요?
뭉치 놀래기, 뭉치 놀래기.
아, 놀래기. 베드로는 어떻게
뭉치 놀래기?
이제 알겠다.
아니, 낚시가 좋아서, 응?
어. 그러니까 난 그걸 기다리니까 다 빼먹고 도망가네.
업을, 업으로 삼으면, 생업으로 삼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.
아, 그치.
업을 너무 많이 가면 있잖아.
아, 벌써부터 나가. 고맙습니다. 근데 좀 더 너무 작은 거죠?
이게 볼락이에요?
사이즈가.
아니요, 보통 사이즈 보통 이래.
오. 태호야, 큰 거 제, 되게 큰 거
아,
아무 이상은.
잡으셨어.
아.
커, 커. 잠깐만. 왜, 야.
저쪽으로 가봐. 나 괜찮은데. 나 크게 거 잡았잖아.
어, 어, 어,
아, 너 그럼 너 이쪽으로 와.
아니야?
전갱이야.
이쪽까지 안 갔다 너 나 이쪽으로 와.
설마 끼라, 또.
자, 이렇게 가져오세요.
여기 있어. 오, 얘 힘세, 힘세, 힘세. 오.
어, 전갱이, 전갱이. 더 높이 들어. 뽕돌을 잡아.
오. 여기다가 좀 넣어.
아, 신발레 자, 드세요. 뽕돌을 잡아.
야.
일로 와, 깨야 되면.
얘 이게 뭐였지, 태호야?
미끼, 미끼를 안 놓고 해. 어, 엄마 두 마리.
오! <laughs> 두 마리.
복어. 얘 복어 아닌가?
두 마리.
복어야? 아니, 엄마, 엄마 그거 잡아, 그거.
아니, 얘가 못 잡게 하고 있어. 멀리 떨어져 있어.
그러고
어. 여보야, 내가 할게.
밟아서 금방 도망간다. 빨리 올려. 너무 빨리, 너무 하면 떨어진다.
이야, 오늘
넣자마자.
잘한다.
오, 성격이. 여기가 넣자마자가 입질 다 갈아서.
그래서 인진 다행이지.
다 좋아. 어, 여기 넣자마자 입질이 있네, 여기가.
이게 또
아, 이게 안 되는 거. 어?
얘 때가 있나?
얘는 둘 다 복어인데 얘는 놔둘까 봐.
복어가
복어가 두 마리야. 응. 얘가 소리를 낸다.
빨리 가.
어, 소리를 내.
꼬였나?
어? 엄마가 꼬였어. 미안해. 이게 만회를 하네.
뽕돌을 잡아.
와, 여보 두 마리 잘 잡는다.
바베큐 해달라 그래. 얘네 다 구워 먹으려나?
어! 아!
오, 잡았어.
아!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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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내가 잡아야지.